시선의 힘을 드러내는 일. 글쓰기는 글쓴이의 시선의 힘을 드러내는 일이다. 같은 대상을 응시하더라도 오직 글쓴이만이 지닐 수 있는 시선으로 그 대상을 보듬고 살려내고 규정하는 것이 곧 글쓰기다. 그래서 글쓰기란 곧 어떤 시선을 지녔는지와 다르지 않다. 나의 어머니, 나의 기억, 내가 사랑하는 어느 풍경과 순간에 대해 나만의 시선을 드러내는 일이다. 시선을 잘 담아내기 위해서는 그 대상을 이해하는 자신의 맥락을 써야 한다. 자기만의 맥락 없이 대상 자체를 그저 기술할 경우 자기만의 시선이 드러나기 어렵다. 결국 자기의 시선이란 자기의 맥락과 다르지 않다. 길가에 핀 꽃이 예쁘다, 아름답다, 알록달록하다라고 기술하는 것은 그 시선을 담은 글쓰기가 아니다. 오히려 그 꽃이 왜 그날 그 순간 그때의 나에게 아름답게 보였는지 자신만의 맥락을 쓸 필요가 있다. 이를테면 오늘 내가 회사에서 겪은 어떤 일, 가족의 힘겨운 사정, 혹은 내 삶 전체에서 오늘의 의미, 내가 앞으로 나아갈 미래에서 오늘의 위치 같은 것들을 서술하며 내가 그 거리를 걷게 된 맥락과 그 거리를 걸을 때의 심정을 이야기하고 그때 내 눈에 발견된 그 꽃에 관해 이야기하는 것이 맥락을 쓰는 일이다. 그런 나의 맥락에 나타난 꽃의 아름다움을 이야기할 때 그 글은 자신만의 시선을 가지게 되며 특별함과 고유함을 지니게 된다. 자신의 시선을 갖는다는 것은 모든 순간에 대해 그 맥락을 스스로 짚어나가고 보듬어 나가는 일이다. 사람이든 사물이든 풍경이든 어떤 대상에 대해 글을 쓸 때는 그 대상으로부터 출발해야 한다. 내 안에 어떤 당위, 기준, 편견 같은 관념이 없으면 결국 대상은 수단으로 전락해버린다. 가령 내 안에 행복이라는 기준을 미리 정해두고 누군가에 대해 쓴다면 그는 내 행복의 기준에서 옳음 또는 그름으로 규정될 뿐이다. 글쓰기는 대상으로부터 출발해 대상을 매만지면서 대상의 여러 틈새와 세부들을 드러내어 결과적으로 의미에 이르는 일이다. 대상을 폭력적이지 않은 방식으로 대상화하는 것, 규정하는 것, 바라보는 것이 곧 글쓰기다. 그래서 대상 자체가 나의 시선에 의해 고유한 가치를 지닌 세상 유일한 존재로 재탄생하는 것이 글쓰기의 과정이다. 물론 그 대상에 대한 증오나 적대감을 쓸 수도 있다. 그러나 그럴 때조차도 미리 규정된 악을 그 대상에 대입하는 것이 아니라 그 대상으로부터 출발해 결국 옳음이나 그름의 기준으로 이르러야 한다. 그렇지 않다면 그 글은 그저 한 줄로 정리되는 선언의 반복에 지나지 않고 대상은 예시에 지나지 않는다. 그 대상에 대한 애정이나 증오와 같은 긍정, 부정을 넘어서 그러한 글은 그 자체로 폭력이 된다. 글쓰기가 대상에 대한 폭력이 되어서는 안 된다. 대상을 만지는 일이 되어야 한다. 그러면 결론은 따라온다. 결국 글쓰기는 우리의 고유한 시선을 찾아나가며 그 시선 안에 머무르는 일이다.
우리는 시선의 존재가 되기 위해 글을 쓴다. 나만의 시선으로 세상 모든 것을 응시하고 그 응시의 기록을 남기고자 글을 쓴다. 관념으로 도피하지 않기 위해 끊임없이 대상 곁에 살아있기 위해서 글을 쓴다. 글쓰기는 관념의 유희, 당위의 강요, 기준의 폭력을 재생산하기 위해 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기 위해 하는 것이다. 매일 매순간 살아있다는 것은 나의 시선이 나만의 것으로 생생하게 유지된다는 것으로 증명된다. 그래서 글 쓰는 일은 곧 가장 생생하게 살아가는 일이다.